성도 여러분, 과일 좋아하십니까? 저는 복숭아를 좋아하는데요. 좋아하는 것에 비해서 잘 고르지는 못합니다. 복숭아 맛있어 보인다 해서 사오면 맛없는 경우가 많았어요. 맛있는 과일을 기대했는데 맛없을 때 어떻습니까? 실망스럽죠. 수박 속이 빨갛게 잘 익어서 맛있겠다 기대하고 먹었는데 맹물만 나는 수박 드셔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먹어봤습니다. 속이 이렇게 빨간데 어떻게 아무 맛도 안 날까? 그것도 참 신기한 일입니다. 먹기 힘들죠. 근데 버리자니 아깝죠. 참 곤란합니다. 한 박스에 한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들어있는 복숭아 하나를 골라서 먹었는데 맛이 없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될까요? 다른 복숭아도 맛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몇 년 전에 충북 음성에 갈 일이 있었습니다. 돌아오는데 길에서 복숭아를 팔고 있더라고요. 차를 세우고 내렸습니다. 복숭아 시식을 권유하길래 먹었어요. 눈이 번쩍 뜨이는 것입니다. 정말 달고 맛있었어요. 마음껏 시식을 하라고 해서 정말 마음껏 먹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세 개는 먹었을 것 같아요. 예. 입에서 살살 녹았습니다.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복숭아 한 박스를 사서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보니 어땠, 어땠을까요? 맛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모든 복숭아가 다 맛있는 거예요. 와, 삼 일도 안 가서 복숭아가 다 없어졌습니다. 몇 주 뒤에 또 충북 음성에 갈 일이 있어서 당연히 복숭아 가게에 들렀어요. 복숭아 세 개를 먼저 허겁지겁 먹은 다음에 시식한, 시식한 다음에 한 박스를 샀습니다. 이번에는 그 가게를 한번 천천히 둘러봤어요. 길에서 파는 물량보다 전국 택배로 나가는 물량이 더 많았습니다. 복숭아 맛집이었던 거예요. 그 집 복숭아를 먹어본 사람은 그 맛을 잊지 못하고 꾸준히 택배로 주문을 하는 겁니다. 항상 그 지역을 방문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명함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여러 번 여러 차례 복숭아를 주문해서 먹었습니다. 연락처가 궁금하시죠? 네, 아쉽게도 명함을 잃어버렸습니다. 제가 다시 음성을 방문한 일이 있으면 꼭 연락처를 받아오겠습니다. 판매하시는 분께 어쩜 이렇게 모든 복수, 복숭아가 다 맛있습니까? 여쭙습니다. 그랬더니 본인이 농사지은 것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복숭아 농사의 여러 노하우를 알고 계셨어요. 그중 하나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무에 복숭아가 맺혔는데 하나가 맛이 없으면 그 나무에서 열리는 복숭아 대부분은 맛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무를 과감하게 베어버린대요. 그리고 또 새로운 나무를 심어요. 맛있는 열매가 맺히면 나무를 놔둡니다. 또 맛없는 열매가 맺히면 어떻게 할까요?
베어버린다고 합니다. 맛있는 복숭아 맺는 나무만 남겨둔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복숭아가 다 맛있대요. 그래서 맛없는 복숭아는 아예 팔지도 않는데요. 이쯤 되니까 그 농부가 존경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좋은 열매가, 아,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입니다. 과실나무가 좋은 나무인지 아닌지 열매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복숭아 나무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열매를 먹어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계의 법칙일 뿐 아니라 성경의 진리입니다. 이 원리는 성경의 진리. 열매를 알아야 나무를 아는 것처럼 열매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총신 신대원의 고 정운택 교수님은 마태복음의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열매로 알리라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열매로 알리라라는 제목의 책도 내셨어요. 마태복음뿐 아니라 다른 복음서에서도 열매 이야기는 꼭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야고보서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말합니다. 행함, 즉 열매에 대해 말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열매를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열매 맺지 못한 나무에 대한 이야기예요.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거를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 앞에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빌라도가 등장을 해요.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피가 희생 제물에 뒤섞이는 일이 발생합니다. 또한 그 당시에 소, 어, 실로암에 큰 망대가 있었는데 그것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열여덟 명의 사람이 치여 깔려서 목숨을 잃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에 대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예수님, 여기서 희생된 사람들은 우리보다 죄가 더 많아서 죽은 것이죠? 죄가 많은 사람이 심판을 받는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유대인의 전형적인 사고방식이죠. 네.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입니다. 너희는 이, 사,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들이 죽은 것은 너희보다 죄가 더 많아서 죽은 게 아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렇게 망할 것이다. 이 말씀 뒤에 오늘 본문이 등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에서 말하는 열매는 일 차적으로 회개의 열매입니다. 더 이상 기회가 없기 전에, 개인의 종말이 오기 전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칼에 죽든 망대가 무너져서 죽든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심판의 때가 오기 전에 회개해야 된다 라는 말씀이죠. 그러나 여러분, 열매를 맺으라는 말씀은 비단 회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회개의 열매 외에도 우리 신자가 맺어야 할 많은 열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 맺는 것은 선택이 아니에요. 반드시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 수 있듯이 우리가 맺는 열매가 내가 누구인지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열매가 우리의 정체성을 말합니다. 우리 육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습니까? 포도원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포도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고 말합니다. 포도나무 가운데 무화과 나무가 있습니다. 왜 심었을까요? 무엇을 기대할까요? 유대 땅은 광야 같은 척박한 땅이 많았습니다. 흙이 얕아요. 그래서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는 어디서든 잘 자라요. 척박한 곳에서 잘 자라요. 그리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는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였어요. 가꾸지 않아도 열매를 냅니다. 잡초같이 강인한 생명력을 지녔어요. 그런데 포도나무는 다릅니다. 정성껏 가꿔줘야 돼요. 거름을 줘야 돼요. 가지를 손질해줘야 돼요. 비옥한 토지에서 자라게 해야 돼요. 그래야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가 심겨졌다는 거예요. 척박한 땅에서도 자랄 수 있는 무화과 나무가 비옥한 토양에 심겨졌어요. 다른 무화과보다 훨씬 더 좋은 기회 속에 자란 것이죠. 포도원지기가, 포도원지기가 물을 주고 거름도 줬어요. 잘 가꿨습니다. 아무 돌봄 없이도 잘 자란 나무예요. 그런데 최상의 케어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포도원 주인이라면 어떤 기대를 갖겠습니까? 어디서든 잘 자라는 무화과 나무를 가져다가 극진하게 돌봤으니까 길에 있는 나무보다 훨씬 더 크고 달고 맛있는 열매를 주렁주렁 맺겠구나 기대하지 않겠습니까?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는 것은 포도원 주인이 무화과 나무에 특별한 기대를 가지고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나무를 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났을까요? 이 나무는 열매를 못 맺는 어린 나무가 아닙니다. 심은 지 많은 시간이 지난 나무예요. 어른 나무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칠 절은 구체적으로 이 나무에 대한 정보를 줍니다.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나무를 정성껏 가꾼 지 삼 년이나 되었습니다. 주인은 나무가 충분히 자랄 때까지 기회를 줬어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뭘까요?
나무가 열매를 못 맺는 거예요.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하는 나무인데 맺지를 못해요. 영양분 공급이 모자랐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척박한 땅에 심어도 잘 자라는 나무예요. 비옥한 포도원에 심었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 눈을 한번 감아보시겠습니까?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수많은 포도나무가 포도원에 심겨져 있어요. 그 중에 딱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를 심었어요. 이 나무가 얼마나 눈에 띄겠습니까? 눈 뜨셔도 됩니다. 예. 이 나무는 다른 포도나무보다 더 많은 관심과 보살핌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삼백 마리의 돼지를 키우는 양돈 축사를 운영하고 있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생각해 봅시다. 돼지는 무슨 색이죠? 네, 살색이죠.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렇게 돼지를 키우고 있는데, 그런데 어느 날 매일 갓 짠 신선한 우유를 먹고 싶어서 젖소 한 마리를 사왔어요. 돼지 축사에 들여놓았다고 합시다. 삼백 마리의 돼지 중에 거하는 한 마리의 젖소, 얼마나 눈에 띌까요? 그 젖소는 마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동네 명물이에요. 돼지보다 소에 더 관심이 쏠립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포도나무 속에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입니다. 눈에 띕니다. 집중 케어를 안 할 수 없어요. 무화과 나무는 열매 맺을 충분한 시간이 있었고 공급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열매, 그러나 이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주인이 오랜 시간 기다렸다가 이제 말합니다. 이 나무를 찍어버리라. 포도원지기가 말합니다. 주인이여, 내가 조금 더 특별 케어해 보겠나이다. 나무 주변을 둥글게 판 다음에 비옥한 거름을 더 충분히 주겠습니다. 기회를 더 주세요 라고 말해요. 저는 이 장면에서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이후, 그 범죄 이후에 나단이 와서 책망을 하죠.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겨놓으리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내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하나님 다윗에게 말씀하시죠. 사울의 집을 내게 줬다. 아내들을 줬다. 많이 줬다. 그리고 나라와 족속을 내게 맡겼다. 그런데 만일 이것이 부족했느냐? 그렇다면은 내가 이것저것을 더 줬을 것이다. 다윗아, 내가 너에게 주지 않는 것이 있느냐? 부족했느냐? 그렇다면 더 줬을 것이다. 여기서 이것저것을 더 줬으리라는 문장을 몇몇 성경 번역본은 아내가 부족했으면 아내를 더 줬을 것이다 라고 번역합니다. 다윗에게 이미 수십 명의 아내가 있었어요. 그것이 부족했다면 더 줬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내가 하나밖에 없는 남편을 죽이고 그 아내를 빼앗았느냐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왜 다윗을 책망했을까요? 살인과 간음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았는데 받은 은혜를 모르는 것에 대한 책망이 더 큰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사울의 집도 아내도 나라도 맡겼다. 부족했느냐? 더 줬을 것이다. 그런데 어찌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책망하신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둠에서 건지셨어요. 영혼을 구원하셨어요. 빛으로 인도하셨어요. 장차갈 천국을 예비하셨어요. 오늘 하늘나라를 경험하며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얼굴빛을 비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비옥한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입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께 많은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특별 영양 공급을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부족했다면 하나님은 우리 주변을 두루 파고 거름을 더 주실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더 공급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열매입니다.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공급하셨는가, 받은 은혜를 생각해보면 셀 수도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좋은 신앙의 토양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생명사역이라는 비옥한 토지에서 자라고 있어요. 각종 양육, 교육, 훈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새벽 예배, 주일 예배, 수요예배, 금요기포, 많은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공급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선생에게 더 큰 심판이 있으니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우리 중에, 우리 성도 여러분 중에 내가 선생이다라고 생각하는 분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받은 은혜와 말씀이 우리를 성장시키셨, 성장시켰어요. 그러니까 내가 누리고 있는 신령한 복, 신앙생활, 교회 공동체를 볼 때 우리는 그 어느 시대보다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누리고 있습니다. 선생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책임이 부여되었다는 뜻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은혜를 받기만 해서는 결코 살아날 수 없음을 말합니다. 받기만 하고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나무에게 주인이 뭐라고 명령합니까? 찍어내 버리라. 심판을 말합니다. 심판은 언제 선언됩니까? 죄가 있을 때에 선언이 됩니다. 이 나무는 죄 있는 나무예요. 흙에서 영양분을 끌어냈지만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았다는 것이 이 나무의 죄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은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기독교 신앙을 이어받았지 않습니까? 진리의 말씀을 듣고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리도록 주신 은혜가 정말 많습니다. 주께로부터 오는 기쁨을 맛보셨지 않습니까? 우리 세대에 우리 손으로 일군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물려받, 물려받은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신앙을 가르쳐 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백이십 년 전 한국의 모습을 찾아봤더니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어디 시골 사진이 아니고요. 당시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서울의 모습입니다. 아이들이 성곽 위에서 올라서 있습니다. 되게 위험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여인들이 담배를 피고 있어요. 몇몇 여인들은 어린이처럼 보입니다. 앳되죠? 그들도 담배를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담배 피고 대화하는 게 일상이었던 것 같아요. 흡연이 건강에 해로운지조차 인식이 안 되었겠죠. 어쩌면 먹을 것이 부족한 때에 담배로 허기와 무료함을 달랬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사진. 서당이죠, 서당. 호랑이처럼 엄한 훈장님이 담배를 물고 아이들은 무릎을 꿇고 앉아 있습니다. 그 중에 책을 가진 아이가 몇 명이나 됩니까? 얼마 없어요. 책도 없고 책상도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배웠습니다. 마을 입구에 정승이 익살스러운 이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앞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있어요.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때여서 수많은 잡신을 섬기며 두려워합니다. 사탄에게 종 노릇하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음식이 부족했어요. 경제적으로 열악했어요. 지식적으로 무지했습니다. 진리와 복음이 없는 어둠의 시대가 불과 백이십 년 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진리로부터 오는 자유함을 누리고 있습니다. 영원한 기쁨을 소유하고 있어요. 어려운 때이지만 백이십 년 전만큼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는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나무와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영역에서 열매를 맺어야 하지만 오늘 함께 나눌 열매의 첫 번째는 감사의 열매를 맺으라입니다. 우리는 은혜에 대해서 감사로 반응을 해야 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내어주신 하나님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아끼겠습니까? 지금까지도 아까워하지 않으셨고 앞으로도 아까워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풍성한 은혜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됩니다. 열매를 맺어야 해요. 그 열매는 감사입니다. 은혜의 양분을 공급받고 감사의 열매를 맺었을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시편 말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하나님의 모든 은혜와 축복에 대해서 우리는 온 마음 다해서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그렇게 감사드릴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무엇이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학개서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말씀합니다. 우리의 헌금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보다 부자이십니다. 은도 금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으로요? 하나님은 사실 우리의 도움이 필요 없으신 분이세요. 내가 하나님을 돕는 것으로 만족시켜 드릴 수 없습니다. 시편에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표현이 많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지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으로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켜 드릴 수 있겠습니까? 감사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합니다. 그것이 나를 영화롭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헌금을 드릴 때에도 이 정도면 괜찮지요, 이런 마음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드리는 것입니다. 헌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내 도움 필요하시죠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기 때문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께 내 삶을 드립니다. 이렇게 감사로 열매 맺는 복된 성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맺어야 될 두 번째 열매, 매일의 열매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드시 맺어야 됩니다. 부담되십니까? 매일의 열매를 맺으라는 이 부담에 대한 처방입니다. 나는 작고 미약한 자인데 어떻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에 대한 해답입니다. 한 번에 커다란 열매를 맺어야 돼라는 부담을 갖지 마십시오. 매일 감사하시고 매일 순종하시고 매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행하십시오. 매일 조금씩이나마 열매를 맺으면 됩니다. 그날 맺어야 할 분량을 맺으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수박, 커다란 수박을 들고 길을 걸어보신 적 있으시죠? 너무 무겁죠? 무거운 것도 힘들지만 뭐가 더 힘듭니까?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수박끈, 수박끈이 손가락을 파고들 때 고통스럽습니다. 그런데 그 커다랗고 무거운 수박 열매도 처음 시작은 방울토마토보다 작은 크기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방울토마토보다는 조금 크네요. 네. 이렇게 작은 수박 열매가 조금씩 조금씩 자라서 커다란 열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커다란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부담을 느끼지 마십시오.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고자 힘쓰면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매일 하면 되는 거예요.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 은혜를 받고도 아무 열매 맺지 않은 인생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만나는 이에게 내가 뭐 몇, 몇백 명에게 복음을 전파하리라가 아니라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전하면 되는 거예요. 불쌍한 자에게 내가 언젠가는 구제하리라가 아니라 오늘 불쌍한 자를 긍휼히 여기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아주 작은 것부터 충성합시다. 주의 뜻을 분별했다면 온전히 순종합시다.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열매가 되어야 하지만 오늘이라는 이 작은 것, 그 시간과 기회를 주신 것에 충성하십시오. 오늘의 열매, 매일의 열매를 맺는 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맺어야 될 마지막 열매, 세 번째 열매는 다음 세대라는 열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의 본질을 우리가 받은 그대로 계승하던지 혹은 더 낫게 전해줘야 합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받은 은혜와 축복을 다음 세대에게 전파하고 다음 세대를 살리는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와 미래의 징검다리가 돼야 돼요. 이음줄이 돼야 합니다. 기독교 신앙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고 믿음의 세대를 길러내는 데 있어서 물러서면 안 됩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 우리 여러분들은 부흥을 경험하셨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기억나십니까? 여의도 광장에 백만 명이 모여서 예배했던 것을 경험했습니다. 교인수가 칠십 년대에는 삼백이십만 명이었어요. 천만 명까지 세 배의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양적 성장, 숫자적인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질적인 성장도 경험하셨어요. 믿지 않는 자가 자기 삶을 돌이켜서 주님께로 돌아오는 진정한 부흥의 역사를 눈으로 목격했어요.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에 천막을 세우고 열악한 환경에서 교회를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몰려들고 공동체가 세워지는 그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다음 세대들, 부흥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이해 못할 겁니다. 머릿속으로는 개념은 알 수 있어요. 근데 경험하지 못했어요. 믿는 자가 대대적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장면 자체가 이들의 머릿속엔 없습니다. 사람들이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로 몰려들어서 뜨겁게 예배하는 장면 자체가 이들의 머릿속에는 없습니다. 추운 날 다 같이 모여서 이불 둘러쓰고 추운데 마룻바닥에 앉아서 교회에서 깊은 밤까지 주님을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어본 적 없는 세대입니다. 우리에게 기도라고 하면 합심기도, 철야기도가 생각납니다. 그러나 다음 세대는 기도라는 단어를 이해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부흥이라고 하면은 교회 성장, 회개운동, 여의도 광장 백만 명 생각나지만 다음 세대는 이 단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글로 배웠지 눈으로 보진 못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기독교 신앙이 우리 때에서 끊어지면 안 됩니다. 이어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다음 세대라는 열매를 꼭 맺읍시다. 어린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투자하고 예배자로 길러냅시다. 이들이 부흥을 경험하도록 우리가 튼튼한 이음줄이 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포도원에 심긴 무화과 나무처럼 풍성한 은혜와 그 신앙의 경험을 물려받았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은혜, 우리가 물려받은 신앙, 다음 세대에게 꼭 물려줍시다. 코로나 상황을 지나면서 가장 걱정되는 게 무엇입니까?
교회 전반적으로 걱정이 되죠. 근데 다음 세대가 제일 걱정이 됩니다. 우리 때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일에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 강조했어요. 주일에 교회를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주일 성수, 그 신앙을 전수하는 게 어려워졌어요. 우리 때는 예배는 목숨과 같았잖아요. 예배는 호흡과 같았잖아요. 빠지면 큰일 나는 줄 알았습니다. 절대 빠질 거라고는 생각도 하지 않았어요. 토요일부터 준비를 했지 않습니까? 주일 아침 일찍 새벽부터 나가서 교회에서 머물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예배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고민이 됩니다. 지금 청소년 복음화율 이 점 오 퍼센트도 안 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심각합니다. 미션 스쿨, 기독교 학교에서조차 한 반에 예수 믿는 학생이 두 명, 세 명밖에 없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눈물로 기도했던 믿음의 부모님들, 우리 선배들로 인해서 지금의 우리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동일하게 눈물 어린 기도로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교회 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나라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이 무화과 나무에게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어요. 찍어내 버리라고 했는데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기회가 왔어요. 그런데 이 두 번째 기회가 무화과 나무에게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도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앞으로 계속해서 찾아오는 기회는 아닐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직 남아있는 기회를 강하게 붙잡읍시다. 다음 세대를 살리는데 기도해 주시고 교사로 헌신해 주시고 여러 모양으로 뛰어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은혜를 받기만 하고 끝나지 않길 원합니다. 양분을 머금기만 하고 끝나는 인생이 안 되기를 참으로 원합니다. 감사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하루하루 작은 것에 충성하여 매일의 열매를 맺겠습니다. 믿음의 다음 세대라는 열매를 맺겠습니다. 결단하여 좋은 열매를 맺어 주께 드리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